안녕하세요. 겜조티비 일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해 가디언테일즈 무료 뽑기 이벤트가 한창입니다. 일월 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최초 접속일 기준으로 오 일간 매일 십 회 무료 뽑기를 진행 중인데요. 마침 미래공주, 오그마, 미아, 나리, 아라벨, 비슈마크, 알레프, 유진, 랑까지 총 아홉 명의 영웅 픽업 이벤트를 함께 진행하며 갖고 싶었던 영웅, 필요한 영웅 세트를 장만할 기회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벤트 공개 이후 어떤 뽑기를 시도하는 것이 좋을지 물어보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당연히 없는 영웅을 다 있다면 무기 초월을 노리는 것이 우선이겠지만 이번 시간에는 신규 복귀 유저분들의 시선에 맞춰 어떤 영웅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지 가볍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탱커는 스토리 진행 중에는 영향이 적은 편이지만 강력한 보스가 등장하는 상층 미궁, 다른 플레이어와 겨루는 콜로세움과 아레나에서는 필수 포지션입니다. 오그마는 유니크 등급 유일무이한 방어력 버프 탱커로 파티 버프 성능과 함께 자신보다 방어력이 낮은 파티원의 방어력을 증가시키는 오성 개방 능력으로 모든 딜러들의 안정성을 올려주는 강력한 버프 능력을 보여줍니다. 단일 탱커로는 가장 높은 방어력과 파티 전체의 방어력을 상승시켜주는 능력, 본인의 딜은 아쉬워도 전용무기 에키작스를 장착함으로써 강한 상대에게 높은 반사딜을 되돌려주는 능력 등 단단함이 탱커의 조건이라면 탑이라고 할 수 있는 영웅입니다. 미래공주는 가디언 테일즈의 마스코트 공주님의 미래 버전으로 그 자체로서도 가장 인기 있는 영웅 중 하나입니다. 체력 버프 탱커로 마리나와 포지션이 동일하지만 유틸리티 능력 면에서는 상위 호환으로 여겨집니다. 엄청난 경직치의 무기 스킬을 보유하고 있어 제대로 맞으면 한방, 무조건 두 방에 상대를 띄우는 무기 스킬과 공격을 유지할수록 공격 능력이 상승하는 공격적인 면도 지녔습니다. 방패를 해제하면 바리와 비슷한 형태의 원거리 공격을 가하기도 하고요. 파티 전체에 삼 회의 피해를 무효화시키는 보호막을 씌우며 체력을 회복하는 최상급의 연계기를 가지고 있어 강력한 보스를 상대로 미래공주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공략 난이도를 크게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미래공주 미아 듀오는 거의 모든 보스 공략의 기본으로 여겨지죠. 전용무기 리버레이터를 장착하면 피해량이 늘고 파티 전원의 체력을 회복하는 힐 보조 능력을 갖게 됩니다.
파비, 아오바, 로레인, 카리나 등 모험 중 얻게 되는 다양한 힐러가 있지만 그 모든 힐러들의 완벽한 상위 호환이자 현존하는 유일한 유니크 등급 힐러 미아입니다. 특히 오성 능력 개방 시 평타를 사용하거나 전용무기 화조풍어를 착용만 해도 파티원을 회복시켜주는 자동 힐 능력이 추가되면서 추가 스킬과 연계기를 더해 압도적인 힐 능력을 자랑하게 됩니다. 여기에 연계기로 발동하는 치명타 버프 역시 소중하고요. 무엇보다 본인이 준수한 딜러이기도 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카운터 영웅 베스가 등장하며 다소 약세지만 첫 등장 이후 지금까지도 피브이피를 논할 때 항상 거론되는 영웅이 나리입니다. 상대의 방어력은 낮추고 자신의 방어력은 상승시키는 강력한 성능이 오그마의 방어 보완 능력과 시너지를 내어 크게 빛을 보고 있습니다. 다소 느리지만 유도 추적형 평타, 단차나 벽 등 지형을 무시하는 관통형 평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순간 폭딜, 원거리 피해량 버프, 평타에 묻어있는 방어력 감소 등 최고의 성능을 가진 원거리 딜러로 원딜 조합의 핵심, 거의 모든 컨텐츠에서 탑에 드는 영웅입니다. 나리 이전에 나리와 같은 포지션을 가졌던 영웅이 바로 아라벨입니다. 피브이에서는 나리보다도 더 강력한 폭딜 능력을 가지고 있고 본체의 기동력을 강화한 형태가 바로 아라벨입니다. 다만 유도 능력, 관통 능력이 없어 공격 형태의 효율이 다소 떨어집니다. 전용 무기를 장착해야만 지형을 무시하는 특수 탄환을 삼 초에 한 번 발사해 아쉬운 점을 다소 보완하게 됩니다. 암속성 공격력 파티 버프를 가지고 있어 아라벨 본인의 공격력이나 혹은 암속성 덱에서는 나리 이상의 공격력을 보유했지만 그 외 파티에서의 범용성이 다소 아쉽다는 평을 받습니다. 또한 거의 모든 투사체형 영웅이 갖는 단점이기도 하죠. 낮은 평타 명중률이 가장 아쉽고 한 차례 버프가 되었어도 여전히 단일 대상에게는 반푼의 성능밖에 내지 못하는 무기 스킬도 단점으로 지적됩니다. 베스, 오그마, 아라벨은 미래 공주만 피한다면 단일 속성 완성형 트리오에 손꼽히기도 합니다. 물론 화속성이 마리나를 피하기 바란다는 것만큼이 희박한 확률이지만요. 비슈바크는 첫 등장과 동시에 원거리 딜러, 특히 당대 가디언 테일즈의 프리더, 바리를 찍는 성능으로 각광받았지만 상대가 버텨내든 피해내든 안 죽고 살아나면 오히려 자신이 비참하게 말라죽는 희한한 성능의 영웅입니다. 분명 강력할 수 있는 특징이 많은 영웅이지만 딜 외에 어떠한 보완 능력이 없어 피해가 고스란히 누적된다는 점, 강력한 카운터 영웅 마리나의 존재, 가람, 베스, 루 등 버틸 수 없는 맞딜 능력을 보여주는 강력한 신캐가 나오면서 지금은 뒤로 밀린 모양새입니다. 암살자 컨셉이지만 피브이이에서는 쓸모없는 컨셉이죠. 피브이피에서는 출전율이 높은 탱커를 상대로 헤매는 모습을 보이고 잘못 공격하면 후딜이 심각해 거리를 벌리는 원딜을 암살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딜러면서 버프형 연계기란 점이 최대의 단점으로 손꼽혔으나 그나마 연계기 피해량이 상향되며 아쉬운 딜량이 보완됐습니다. 알레프는 대원딜 시대에 원거리 방어력 버프를 들고 나오며 원딜 카운터로 등장했습니다. 원딜잡이 원딜전사 루가 등장하면서 원딜 대항 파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카드이기도 하죠. 근딜 전사보다는 도발 없는 탱커, 특히 원거리 딜러 전담 탱커로 사용하게 됩니다. 다만 방어형 전사라는 점은 크게 인기가 없는 포지션이기도 하고 제자리에 서서 지면 타겟 공격을 가하는 공격 모션도 다소 아쉽습니다. 맞딜하면 셉니다 라는 말은 많은 패배자용 영웅들의 변명이기도 하거든요. 유진은 근접 공격력 버프를 가진 전사로 베스와 더불어 근딜 조합의 핵심입니다. 공격 중에도 이동 속도가 느려지지 않고 전용무기 장착 시 원거리 공격도 가능하다는 점이 강점으로 손꼽히나 최근 출시된 신규 영웅들도 이에 준하는 추격 능력을 보유하게 되면서 오히려 다소 아쉬운 장점이 되었습니다. 특히 티니아의 조건부 연계기를 제외하면 단일로는 가장 강력한 연계기 피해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상대에 따라 꾸준히 상대를 추격하며 딜을 넣는 스타일도 거리를 벌리며 견제를 넣는 스타일도 모두 가능합니다. 일단 적으로 유진이 등장하면 쉽지 않은 상대로 인식되죠. 다만 맞아가며 버티는 전사와 탱커들이 많아진 마당에 오직 원딜 대상 방어 버프, 여기에 기동력을 살린 회피형 전사는 다소 아쉽긴 합니다. 란은 체력 버프를 가진 딜탱입니다. 같은 체력 전사 포지션의 비슈바크가 상대를 쉽게 잡거나 쉽게 죽는 장단점이 있다면 란은 상대를 쉽게 잡지는 못하지만 쉽게 죽지도 않는 그런 역할입니다. 전용 무기를 장착하면 근접 방어력 감소 디버프를 넣는 반각 딜러로 거듭납니다. 근딜 조합의 선택지가 많아진 때에 란을 생각해 볼 만한 조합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초읽기에 들어간 두 번째 신규 무속성 영웅과의 시너지도 기대해 볼 만한 요소고요.
다만 유진과 달리 평타 명중률이나 추격 능력이 많이 아쉬운 편입니다. 서포터형 딜러라는 점에서 홀로 싸우는 성능은 기대치가 낮고 항상 그렇지만 기동력이 아쉬운 근접 딜러의 단점은 명확한 편이거든요. 이 둘은 엄청난 극딜력이나 엄청난 생존력으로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해내는 그런 캐리형 영웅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범용성 있게 자신 한 명의 역할을 해내는 데 충실하죠. 무엇보다도 독특한 컨셉트의 배경 설정 덕에 팬덤이 많은 영웅이기도 합니다. 다다음 주까지 이어지는 총 오십 회의 무료 소환 이벤트와 구종 픽업에서 후회 없는 선택으로 원하는 덱을 완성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겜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